<laughs> 아, 물장난하면 엄마한테 혼나구나.
내가 돌아왔다.
오, 용탱크네, 일로 와. 봐.
예서 나 슈퍼탱크로 했어.
오빠 슈퍼탱크로 여기 가지고
영, 영, 영. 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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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. 예수가 없어요, 없어요.
아, 아, 채팅을 맞춰서 어, 하는 게 더 빨리 채워지는 것 같거든? 벌써 게이지가 칠이란 말이야, 그게. 여기 다 모였어. 잠깐만, 저거. 어, 용의 분노! 이거 뭐야?
Breath of Fire!
와우!
뱅크 속도 두 배 증가.
용탱크 대박이다.
예서 나도 용탱크 하고 싶어. 모르겠어.
대박. 오빠 뭐해? 저기 북부 한 마리 남았잖아. 우리는 용 세 마리라고.
예서.
어, 다 먹게 해놨어.
다 먹게 해놨어. 와우, 다 먹는다, 다 먹는다. 역시 용이 용탱크다. 용탱크 닭. 잠깐만 기다려봐.
내가 돌아왔다.
용.
용. 그래, 좋아. 용이야. 그럼 아까 했던 대로 한다. 오빠 에스온 파이어 할 거야?
그래서 이거 더 나쁘네.
황금색은 싫어요. 반전 매너. 빨간 존 좋고요. 오, 벌맛을 뿌지직이네. 어, 너 절로 가. 어잉? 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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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토끼, 토끼. 워키토끼. 아해. 좋고요. 우후. 아니. 우리 친구들. 진짜 영영영.
빨간 기종을 더 맞았어.
조심, 조심. 아자자자자. 나도 화이팅 할래. <laughs> 오빠. 벌써 용의 분노가 다 됐단 말이야? 안 돼, 안 돼. 지금 회오리야, 회오리.
무슨 날라갔지?
에이스.
음.
에이피 속도 두 배 증가. Breath of Fire!
우와!
Nice shot.
계속
병맛을 뿌지직.
그래서
Breath of Fire! Double kill.
업었어.
막아낸다.
서든데.
간다!
세배 저격.